정부가 사적 모임을 최대 6인으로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을 오후 9시까지로 제한하는 현재의 사회적 거리 두기를 20일까지 2주 연장하기로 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4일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주재하고 오는 6일부터 적용될 거리 두기 지침에 대해 이같이 밝혔다. 김 총리는 설 연휴가 지나면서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세가 거침없이 상승하고 있다. 지금은 안전운전이 필요한 상황이라며 거리 두기를 일부 완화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고심 끝에 현재 조치를 2주간 연장하기로 결정했다고 설명했다. 김 총리는 설 연휴의 여파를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하루하루 정점을 향해 치닫고 있는 오미크론의 속도를 늦추는 것이 우선이라고 판단했다며 그래야만 유행의 파고를 최대한 낮춰 피해를 줄이겠다는 우리의 목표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이번 결정에 대해 답답한 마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이해와 협조를 간곡히 요청한다며 방역 상황을 어느 정도 관리할 수 있다는 판단이 선다면 그 두 주 사이라도 방역 조치의 조정을 검토하겠다고 말했다.